안녕하세요 여러분, 에어비스입니다. 오늘은 어설트라는 신캐릭 A to Z 완벽 가이드를 준비했어요. 오늘 이 영상이 큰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설트라는 캐릭은 윤명진 디렉터가 8월달 취임하고 나서부터 만든 신캐릭터로서 윤 디렉터의 철학이 녹아있는 캐릭이라 할 수 있죠. 바로 액션성과 조작감이었습니다. 기존 캐릭터와는 다르게 AT 워커라는 커다란 로봇을 소환하여 협력을 하여 싸우는 컨셉의 빠른 템포의 스타일리시한 캐릭이라 할 수 있겠죠. 거기에 아크방전 시스템이라는 조건부 액션까지 존재하여 처음 하시는 초보자분들이 하기에는 약간 난이도가 있는 캐릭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어설트는 팀 캐릭터이자 자동권총을 사용하는 물리공격 퍼센트 데미지 캐릭터, 즉 퍼뎀캐라 할 수 있습니다. 퍼뎀캐는 뭐다? 12강이에요. 한국에서 특히 12강을 5번째 뿌리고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레이드 및 주간 던전 파티 사냥을 할 때 퍼뎀캐가 12강 무기를 안 들고 있다? 그대로 박제당하면서 천하의 쌍놈이 되실 거예요. 이게 던파의 기본 공식입니다. 지금부터 어설트의 가장 중요한 특성을 말씀드리고 갈게요. 첫 번째 핵심 특성은 AT 워커의 방생딜입니다. 방생딜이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 워커를 소환해 놓기만 해도 알아서 타격을 하죠. 1분 이상 전투가 장기적으로 진행되는 오즈마 레이드나 앞으로 나올 상급 던전에서는 이 워커의 누적딜이 압도적인 1순위로 찍히게 될 거예요. 두 번째 핵심 특성은 아크방전 시스템입니다. 이 B 마크가 적혀있는 스킬들을 사용할 시 아크 원자 게이지가 몇십 프로씩 올라가는데 게이지가 100%가 되면 제 화면 기준 컨트롤 키를 누르면 되겠죠. 그러면 즉시 폭발을 일으키며 상당히 센 데미지를 주는 조건부 딜링 시스템입니다. 제가 다이나마이트 킥을 빵 차버리니까 여기 게이지가 0에서 50%가 됐죠. 그 다음에 이제 Sonic Collide를 쓰고 나니까 게이지가 풀 100%가 됐어요. Triple Gunshot이라는 스킬을 쓰면서 컨트롤 키 불이 빵 들어오면 폭발. 자, 그럼 이제 다시 이 게이지를 부스터 기술들을 이렇게 채우면서 바로 다시 폭발. 그 다음 이제 각성기 같은 경우는 바로 부스트 게이지가 차면서 폭발. 이 두 가지 핵심 시스템 때문에 초보자분들이 하기에는 조금 애매하다고 하는데요. 초보자분들이 가장 쉽게 플레이할 수 있는 스타일 및 스킬 트리를 소개해 드릴 테니까 절 믿고 영상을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AT 워커 탑승 시스템입니다. 첫 번째 특성에서 딸려오는 시스템인데요. 이 AT 워커에 탑승을 하셔서도 싸울 수가 있다는 거예요. 탑승을 하게 되면 지금 기술들이 상당히 많이 봉인이 되죠. 이 특정 기술들이 봉인이 되는 만큼 여기 불 들어온 몇몇 스킬들에 한해서는 쿨 타임 감소 30% 보너스 및 탈리스만을 통해 시전 모션까지 제거가 된다는 거. 이제 제가 여러분들의 이 복잡한 머리를 단순하게 만들어 드릴게요. 스킬 트리가 방생딜 트리와 숙련자용 트리로 나뉘게 됩니다. 초보자용 트리는 워커를 소환해놓고 최소한으로만 워커에 올라타서 기술을 쓰고 바로 이 워커의 상시 방생 딜에 크게 의지하는 트리라 보시면 되고요. 숙련자용 트리는 기본기라든지 워커의 특정 30% 쿨감 기술들을 싹 다 마스터해서 따르륵 난사하고 또 내려서 이 게이지 채워가지고 또 르륵 싸우면서 다시 또 워커에 올라타는 상당히 복잡한 난사형 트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니 에어형, 그러면은 워커의 방생을 느리게 하는 것보다 차라리 올라가가지고 이렇게 엄청나게 빠르고 난사할 수 있는 요런 게 낫지 않겠어? 라고 의문을 가지실 텐데 아니라는 걸 지금부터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이유는 이거예요. 워커에 올라타게 되는 순간 여러분들 워커 전용 스킬들을 제외하고 나서는 나머지가 우리 안 들어오게 돼요. 그나마 다행이라면 뭐 아크 방전은 터뜨릴 수 있겠지만요, 타 있는 동안은 아크 게이지를 채울 수가 없기 때문에 그만한 페널티가 있고, 다이렉트 피드백을 제외한 워커에서 사용할 수 있는 기술들의 자체 쿨 타임이 30% 쿨감이 없어도 높지가 않다는 거죠. Aim Shot 2.7초, Buster Bomb 5.4초, 네오다면 퓨즈 10.8초, Mech Piece 13.5초인데요. 거기에 이 AT 워커의 이 설명을 보면 알겠지만 워커 탑승할 시에는 빠르게 난사를 할 수 있겠지만은 1600%밖에 안 되고요. 워커가 알아서 싸우게 냅두면은 2600%에 가깝게 타격을 가할 수가 있다는 거. 힘들게 X키 졸라게 누르면서 연사할 필요가 전혀 없이 편안하게 방생들을 딱 맡기고 여러분들은 45제 스킬 다이아몬드 피드백만 확실하게 우리 쿨 타임 감소 30%를 얻어내면 이게 편안한 플레이가 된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숙련자용 트리와 초보자용 트리가 어떻게 갈리는지 이해가 되시죠? 스킬 트리는 40제 Scorch Tactics라는 스킬을 찍느냐 안 찍느냐가 초보자용 편안한 방생 트리와 숙련자용 난사 트리로 갈리게 됩니다. 이 Scorch Tactics라는 기술이 바로 워커를 탑승해서는 사용할 수가 없는 데다가 channeling이 존재하기 때문인데요. 요 탈리스만을 채용하게 되면은 최강급의 누적 DPS를 자랑하는 좋은 스킬로 바뀌게 되거든요. 그래서 초보자용 트리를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거예요. 숙련자들은 40제와 60제를 포기하고 워커 기본 스킬인 퓨즈, Mech Piece 요 부분들을 마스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TP예요. 지금 퍼스트 서버라 결투장 퀘스트를 깰 수가 없어가지고 2 부족한데요. 2 받는 부분은 요 기본기 숙련을 마스터하시면 되고요. 이 에임 샷이라는 요 기본기가 기본기 숙련바를 받아서 쏠쏠한 데미지를 도와줄 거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이죠. 그 다음에 Triple Gunshot, Scorch Tactics, Direct Feedback, Booster Dynamite Kick, Fortress Blitz 5가지 스킬들을 짜르륵 마스터해서 초보자용 스킬 트리의 핵심이에요. 여기서 이제 숙련자 분들께서는 60제와 40제가 빠지고 이제 Breaching Down, Mech Piece 요거 두 개를 강화시켜서 워커 위에서 빠른 스킬 난사를 이어가시면 된다는 거. 초보자용 트리임에도 불구하고 3차 각성기는 제가 command로 따로 설정을 해놨어요. 그만큼 워커라는 직업이 올려야 될 스킬들이 많습니다. 여러분들은 꼭 저 헷갈리지 마시고 그냥 제가 사용하는 요 스킬 트리를 기억하시기 바랄게요. 이제 샌드백을 소환하고 초보자용 30초 스킬 트리 예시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Come on, walk.
먼저 지금 3차 각성기와 2차 각성기 그리고 다이렉트 피드백이란 제 주력기를 했죠. 이 워커의 딜이 이렇게 높은 지점에 있는 걸 확인했어요. 심지어 이 워커는 탈리스만이 없는 반쪽짜리 스킬임에도 불구하고 30초 동안 4등을 차지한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스코치 택틱스가 제가 탈리스만이 없기 때문에 두 번밖에 못 박았어요. 근데 이게 탈리스만을 먹게 되면 세 번 박게 됩니다. 확 올라가겠죠. 채용하면 핵심이 되는 거겠죠. 자, 그럼 여러분들 1분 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전열 제정. 전개. 목표 섬멸. 하강한 A R F O 전열 제정. A 잠시 대기.
아까까지만 해도 데미지가 4위에서 5등을 하던 이 워커의 딜이 지금 1분 동안 타격을 가했을 시 진각성에 육박하는 어마어마한 데미지를 가져오게 되었죠. 누적 딜은 워커가 압도적인 1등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 다음은 던파의 스킬을 강화시켜주는 탈리스만 세팅입니다. 75제 AT 워커와 45렙제 다이렉트 피드백, 요 두 가지는 모든 경우에서 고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첫 번째로 워커의 방생딜이 어마무시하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그 워커의 지속시간이 이 탈리스만을 장착하면 20초에서 30초가 돼요. 사실상 무한 지속이 됩니다. 거기에 최대 탑승 횟수가 1회나 더 추가가 되는 데다가 사용가능 스킬 모션까지도 삭제를 해줘서 더욱더 빠르게 스킬을 난사할 수 있게 해준다는 거. 거기에 몬스터를 깨알같이 끌고 다니는 기능에다가 터질 때는 자폭 데미지도 소소하게 들어간다는 거. 무조건 1번에 놔야 됩니다. 2번은 바로 이 다이렉트 피드백이에요. 단순한 옵션인데요. 워커에서 사용하게 될 시 쿨 타임이 20초밖에 안 됩니다. 제가 초보자분들께서는 무조건 40제 Stable Tactics라는 이 스코치의 탈리스만을 채택하라 했죠. 심지어 공중에 뜨지도 않아요. 이렇게 뭐 초보자용 트리보다 때와 시키고 싶다 하시면 이 35렙제 Boost Breaching Down 스킬이라든지 또는 80제 레이시온 크리트, 네, 강력한 한방 취향껏 채택하셔서 쓰면 될 것 같습니다. 본격적인 아바타 및 아이템 세팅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설트의 아바타 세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게요. 머리는 정신을 선택하시고, 모자는 정신을 선택하시고, 얼굴 같은 경우는 공속을 채택하시고, 이벤트 한정판인 힘 15짜리도 있는데요. 목가슴 역시 공속, 상의는 여러분들 Sensibility라는 패시브가 고정입니다. 플래티넘 엠블렘 역시 Sensibility를 박으시는 게 가장 큰 데미지 상승량을 자랑한다는 거. 하의는 PHP max를 채택을 하시고, 허리는 회피율을 채택하시고, 신발은 무조건 힘을 채택하시고, 제가 지금 말한 세팅은 교환 가능일 때고요. 여러분들이 교불 아바타를 채용하시는 분들이라면 듀얼 엠블렘 공속과 이속을 동시에 올려두는 장착하시는 게 효율이 좋으니까요. 그렇게 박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거기에 스위칭 상의는 Activation이라는 이름을 기억하시고 플래티넘 엠블렘 역시 Activation을 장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칭호에 대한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증댐 15% 증가와 특정 leveling을 올려주는 그런 칭호가 현재로선 종결입니다.
오늘도 주문하고 계세요?
절대로 이 칭호를 경매장에서 사지 않으시길 추천드릴게요. 띵진이가 오피셜로 그랬죠. 곧 내드릴게요. 오라 같은 경우는 경지에 다다른 자, 강인한 오라를 여러분들이 장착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에서 핵심은 힘 100과 체력 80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현재 경매장에서 2200만 골드면 구할 수가 있고, 크리처는 다른 걸 기억하지 마시고 무조건 태양의 수호자 키르케의 R 요걸 검색하십시오. 요 가격이 현재 2100만 골드로서 크증 18%를 올려줌에도 불구하고 전직 크리처보다도 싼 가격을 형성하고 있어요. SD 크리처가 이 태양의 수호자 키르케보다 비싼 이유는 룩이 좀 더 예뻐서예요. 무기 아바타는 힘 55를 올려주고 75렙째 워커를 1레벨 올려주는 현재 시세가 1.7억이라 너무나 비쌉니다. 그래서 요건 나중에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여기에서 좀 더 얘기를 드리자면 버프 강화에 누르셔가지고 요 편리나 스위칭까지 따로 맞추시고 여기 스킬 칭호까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맞추셔야 되는데요. 이벤트에서 분명히 맞출 수 있게 해줄 거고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제 아이템 세팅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본격적으로 얘기를 할까 해요. 먼저 여러분들은 100렙째 아이템의 수명이 2개월도 안 남았다는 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싹 다 105렙째로 바꿔야 된다는 거. 그러니까 100렙째 아이템은 여러분들이 대충 맞추셔도 상관이 없다는 게 결론이지만 여러분들이 원하는 건 이런 불편한 진실이 아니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로 마법 부여는 절대로 극마부를 하지 않는다입니다. 지금 종결 마부가 이제 시즌 바뀌면 가성비가 되는 거예요. 두 번째로 제 가이드에서 방생딜에 의지하는 실전트리라 쿨감템은 맞추지 않는다입니다. 어차피 워커 소환해가지고 던져놓으면 자기가 알아서 30초 동안 때리고 지지볶고 볶고 싸워요. 그러니까 시로코 픽은 무조건 수문장 요것만 기억하면 돼요. 오즈마 픽은 아무거나. 세 번째로 윤디렉터의 신화 피셜입니다. 현재 tier를 유지해준다고 했기 때문에 한번 신화 변화를 하신다면 에어비스는 무조건 분신을 추천하고 싶어요. 띵진이가 대놓고 말했어요, 분신은. 자, 그리고 이제 무기에 대해서도 좀 얘기를 드릴까 해요. 팔로우 더 스타티스와 메가쇼크 런처, 원초의 꿈이 있는데요. 이 원초의 꿈은 계승도 안되고 어차피 나중에 105렙째 나오면 뚝배기 다 터지는 쓰레기템이니까 생각조차 하지 마십시오. 2개월, 3개월 동안 그래도 쓸 템은 여러분들 알려드려야겠죠. 첫 번째로 팔로우 더 스타티스입니다. 이동 속도를 10% 올려주고 평균 데미지를 골고루 올려주는 만능형 무기입니다. 분신 같은 세팅에선 뭐 찰떡궁합이라 무조건적으로 채용이 되겠지요. 메가쇼크 런처예요. 이 메가쇼크 런처 같은 경우가 아주 재밌는 옵션을 가지고 있어요. AT 워커의 레벨을 무려 3레벨이나 올려주고 어설트의 두 번째 주력기인 다이렉트 피드백의 공격력을 20%나 강화시켜주는 특화 무기입니다. 정리하자면 30초나 40초 기준의 이런 사이트 데미지 딜링에서는 분명히 딜표는 팔로우가 높게 찍힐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의 실전을 들어가서 1분에서 이제 뭐 2분, 3분 그 장기전을 펼치고 어려운 던전에서 워커 방생딜은 메가쇼크 쪽이 더 우위니까 이 메가쇼크가 팔로우 딜을 따라잡는다 이거겠죠. 취향을 타는 장단점이 있는 무기지만 어차피 105렙째 나오면 다 쓰레기 된다는 거니까 아무거나 쓰셔도 됩니다. 그 다음 이제 본격적인 아이템 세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띵진 피셜 1tier로 공인된 군신의 마지막 갈망 신화 세팅입니다. 이동 속도에 따라서 데미지가 더욱더 강화되는 컨셉을 가지고 있는데 최적화 아이템 세팅은 팔로우 더 스타티스, 선택의 기로 5셋, 행운의 트라이앵글 3셋, 분신 신화 포함 3셋입니다. 시로코 픽은 수문장, 오즈마 픽은 제발 아무거나 장착하시기 바랍니다. 어차피 105렙째 되면 싹 다 먹이로 들어갈 템들이니까요. 그 다음 세팅은 3332 기준 1tier 신화로 손꼽히는 바로 영원한 나락의 다크버스 관련 세팅입니다. 메가쇼크 런처, 트로피카 3셋 상의 어깨 벨트, 그리고 흑마술 3셋, 나락의 구도자 3셋, 분노, 목걸이 보조 장비를 통한 분, 흑, 나, 트 세팅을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로코 픽은 수문장 3셋, 오즈마 픽은 역시 아무거나 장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락 세트 못지않은 또 1tier로 많은 사랑을 받은 종말의 역전, 지금 옵션만 봐도 스증댐이 무려 35%나 넉하니 붙어있는 강력한 신화 세팅입니다. 이 세팅은 메가쇼크 런처, 기구한 운명 3셋, 그 다음에 이제 트로피카 3셋이 어깨, 하의, 벨트, 그 다음 차원의 여행자 3셋, 그리고 흑마술 팔찌와 법석으로 인한 2셋, 쉽게 말해 기, 흑, 차, 트. 시로코 픽은 당연히 수문장 3셋, 오즈마 픽은 아무거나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릴 좀 약간 재밌는 신화인데요. 트로피카 브레이크 신화입니다. 정말 모든 신화를 통틀어서 호환성이 가장 좋으며 3332뿐만 아니라 32셋으로 착용해도 좋은 효율을 발휘할 정도로 아주 만능 신화 세트인데요. 무기가 자, 팔로우 더 스타티스예요. 트로피카 상의 어깨 벨트 3셋, 그 다음에 선택 2셋입니다. 선택 역시 포기할 수가 없죠. 방생들을 위해선 선택 하의와 신발, 요렇게 트로피카 상의 어깨 벨트를 차고 선택 하의 신발을 찬 다음에 아까 말했던 행운의 트라이앵글 3셋과 싱크로 3셋을 장착한 후 시로코 픽은 수문장 3셋, 그리고 오즈마 픽은 우리 아무거나 장착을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 외에도 영보 신화, 자침 신화, 무희 등등 기존에 뭐 쓸만했던 신화가 많지만 어차피 이벤트로 이번에 여러분들 군신을 확정으로 먹을 수 있고 사실상 군신 신화를 먹을 때까지 신화 변환을 하는 걸 가장 추천하고 싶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플레이를 할 시간이에요. 어설트라는 캐릭터 제 가이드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처음 하는 분들이나 유저분들도 손쉽게 어설트를 하실 거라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